흡. 꼭 여기서 고통받고, 고통받으면서 뛰어오는 애들 있을 것 같은데. 없나? 이 풀에 있는 이 노란색 뭐지? 모르겠다. 그냥 가자. 여기 선택지가 오토바이를 챙겨가냐 안 챙겨가냐인데 차가 아니래가지고 느낌상 언덕 아래? 여기 있다. 오, 나 이렇게 하니까 좀 있어 보인다. 좀. 좀 잘하는 척 오죠 지금. 그냥 뛰어가 자리 잡으면 되는데. 왜 고인물 스텝이야 이거. 아, 근데 이거 사배율 있어야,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저, 저만 눈 침침한가요 지금? 아, 그 풀에 있던 것도 되게 늦게 봤거든요? 왼쪽에 아까 총소리 났었고. 어. 아, 뒤에 좀 불안해. 첫 번째, 일 순위 원이 줄여졌을 때 뒤부터 확인. 뒤가 클리어 됐으면 옆구리 확인.
옆구리가 클리어되면 앞으로 전진. 여러분들, 방금 좌우 흔들면서 쐈던 거, 와, 겉멋이 오지네요. 예. <laughs> 눈이 침침해서 어딨어. 팔 배율이라도 들고 가야 될 것 같아. 아, 너무 안 보여. 먹고 죽인 귀신이 때깔도 곱다. 맞나요? 먹고 갑시다. 역시 뽀동뽀동한 게 최고죠. 아, 너무 왼쪽에 차. 여기 왼쪽에. 오이. 와, 쟤 에미사고 반동 제어를 못했어. 오, 다행이다. 눈이 침침한 친구인가봐. 내가 안 보이나봐. 맞다, 돌디. 나대지마. 킴 먹어. 엎드려. 엎드려. 왼쪽 나무에 하나. 이쪽. 오른쪽에 하나 있는데?
어, 아니네. 일 대일이네. 여러분들 편안하게 갑시다. 후! 이봐요! 괜찮아요? 새로 나왔어요! 수류탄이라고! 아유, 괜찮으신가? 응? 아, 저, 뭐야. 못 던지는데, 내가? 아, 침착하게 던지고 그랬나? 다 알아. 너에게! 왜 이러세요? 조만겜 수준 안전지대 봐. <laughs> 나만은 없어. 어, 나도 연막이 있구나. 얍. 지금 들어가야 돼. 오케이! 여러분들! 하루에 치킨이 몇 개? 두 개! 위너! 위너! 다 같이 해줄게요. 치킨 디너! 좋구요. 아주 좋구요. 아우, 달달하네요, 님들. 블러드 트레일. 아우.
빛, 보, 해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하, 여러분들이 집중해가지고, 어? 봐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했습니다, 여러분들. 아주 좋네요.
브론즈 정크랫.
<laughs> 아니, 어휴, 이겼으면은, 충분히, 어, 어, 음, 음. 보셨죠, 여러분들? 치킨쿤의 아주 편안한 플레이. 아, 좋았네요. 예. <laughs> 정크랫은 뭐, 아, 수류탄은 제가 원래 투척 무기는 못 가가지고, <laughs> 예, 예, 음, 음. 투척 무기는 제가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. 예. 좀 생각을 하면서 던져야 되는데 아무 생각 안 하고 던지거든요. 예. <laughs> 음, 음. 빛보의 뜻이 뭐냐고? 빛이 그 페이커가 썼다 그랬나? 그러니까 뭐 갓보해, 빛보해, 대보해. 여기서 뭐 킹, 갓, 빛, 대 이거는 칭찬의 의미고요. 보해는 보해입니다. 보해 아시죠? 네, 보해입니다. 네.
자, 그럼 여러분들 아쉽지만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제가 이제 다섯 시, 다섯 시간을 방송을 해가지고 이제, 예? 좀 힘듭니다. 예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제 다섯 시간 했으니까 힐링 타임. 애니 보고 밥 먹고 쉬는 시간. 아, 보에 제 이름이에요. 예. 호스팅 넣어드릴게요. 예. 아, 여러분들 우승 딱 했으니까 여기서 멈출게요. 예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방종할게요. 님들 수고링.